안녕하세요. 저는 심정입니다. 저의 고향이자 자연 속의 청정고을 곡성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고려 개국공신 신숭겸 장군이 소년 시절 죽곡면 화장산 기슭 보성강 용서에서 목욕을 하다가 용마를 얻어 무예를 닦았다고 합니다. 이곳 용바위와 용서에는 다음과 같은 전설들이 전해져 옵니다.
용바위 전설.
고려 건국 당시 태조 왕건은 견훤과의 전투에서 궁지에 몰리게 됩니다. 이 위기를 모면하고자 곡성 출신인 신숭겸 장군이 용감히 나서지요.
제가 폐하의 갑옷을 입고 폐하인 척 앞장서 싸울 터이니 어서 자리를 피하도록 하십시오. 내 어찌 그럴 수가 있는가? 아니 되네. 폐하께서는 삼국을 통일하는 위협을 남겨두시지 않았습니까? 부디 신의 충정을 받아주시옵소서. 하, 알겠네. 부디 적들을 뚫고 무사하길 바라네.
신숭겸은 이렇게 해서 왕건을 피신케 하고 자신이 왕건인 척 병사들을 이끌고 적진에 뛰어듭니다.
돌격하라!
그러나 결국 신숭겸 장군은 전사를 하고 말지요. 이때 용마가 주인인 신숭겸 장군의 머리를 물고 먼 거리를 단숨에 달려 고향인 곡성 태안사 뒷산에 나타나 삼 일을 슬피 울다가 그만 지쳐서 죽고 말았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안 태안사 스님들은 그 자리에 말의 무덤과 신장군의 무덤을 만들어 신단을 모시고 매년 삼월 십육일 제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용바위가 물속에 깊게 뻗쳐서 큰 바위를 이루고 그 바위 밑에 큰 굴이 있어 용마가 출입한 것을 신숭겸 장군이 잡아탔다고 전해집니다. 용바위 밑에는 샘이 있어 아무리 가뭄이 들어도 물이 마르지 않으며 설사 가뭄이 들더라도 용바위에 짐승을 잡아다가 기우제를 지내고 짐승의 피를 바위에 뿌리면 그 피를 씻기 위해 하늘에서 비가 오게 된다는 용바위 전설이 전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